오늘 함께 나눌 매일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앞단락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며 그리스도의 길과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 말씀을 하신 후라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용모가 변하고 옷에서 광채가 나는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의 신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고난이 다가올 예수님은 하나님을 통해 오신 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리고 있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구원을 이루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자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여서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있음을 그리고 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해방되는 역사를 상기시키며 이스라엘이 구원받은 경험을 기억나게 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통해서 오실 구원의 역사를 강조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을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 십계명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구름과 소리로 임하셨던 것처럼 베드로는 구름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곧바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라고 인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종으로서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택함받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이 사건은 베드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익숙한 역사적 사실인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원자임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음성으로도 말씀하시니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으며 우리의 삶의 작은 부분도 하나님을 통하여 해결되며 위로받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언제나 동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